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십이월 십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꾸준한 노력 끝에 알맞은 결실을 맺습니다. 여러 일을 동시에 벌리기보다 한 가지에 집중할수록 성과가 뚜렷해집니다. 작은 성취가 차곡차곡 쌓여 큰 결과로 이어지는 흐름이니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연애운, 안개가 낀 길을 홀로 걷고 있는 형상입니다. 과거의 기억이 마음을 흐리게 하고 잡힐 듯 말 듯한 감정에 하루가 몽롱하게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현실을 차분히 바라보고 지금의 관계를 있는 그대로 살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명확한 해답이 보이지 않아 고민이 길어집니다. 노력은 충분히 해보지만 결과가 엇갈리고 시행착오 속에서 방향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손해가 아닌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는 여정이니 조급함을 버릴수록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소띠분, 아직 미숙한 부분이 있다면 더욱 꼼꼼하게 보완해야 합니다. 사소한 문제들만 잘 정리하면 전반적으로 평온하고 안정적인 하루가 펼쳐집니다. 기초를 단단히 다질 때 향후 큰 성과로 이어질 기반이 마련됩니다. 연애운, 가슴 아픈 일이 있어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둠이 지나면 반드시 밝은 아침이 오는 법이니 시간을 두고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금전운, 지금까지 꾸준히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이루는 시기입니다. 내적으로도 안정되고 외적으로도 재물과 명예가 드러나는 흐름입니다. 움직일수록 좋은 기회가 열리니 적극적으로 활동하면 더욱 큰 성과가 따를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어두웠던 터널 끝에서 서서히 빛이 드러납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만을 경계하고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단단한 태도를 유지하면 위기 또한 피해갈 수 있는 기회로 전환될 것입니다. 연애운, 타인의 조언이나 도움보다는 스스로의 선택과 행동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직접 부딪히고 마음을 다해 노력한다면 차츰 관계가 풀려, 풀어질 여지가 있습니다.
금전운, 큰 충격과 상실감으로 마음이 무너지는 듯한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려는 찰나 우연한 계기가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뜻밖의 회복과 웃음을 가져옵니다. 그러니 끝까지 단념하지 않고 인내할수록 반전의 기회가 커짐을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토끼띠분, 곤란한 상황 속에서 뜻밖의 해결 실마리가 나타납니다. 주저하지 않고 즉시 움직인다면 원하는 목표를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나 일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놓치지 말아야 할 순간임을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관계가 한 단계 성숙하며 앞으로 전진하는 흐름입니다. 의심하거나 머뭇거리기보다는 담대하게 나아가는 태도가 사랑을 성취로 이끌 것입니다. 금전운, 일이 복잡하게 얽히고 치열해 정신없는 하루가 예상됩니다. 분주한 만큼 실수의 여지도 있으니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도권을 잡아 상황을 이끄는 사람이 결국 유리한 자리를 차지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용띠분, 일상에 큰 변화는 없으며 익숙한 흐름을 따라 조용하게 시간이 흘러갑니다. 평온함이 유지되지만 마음 한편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답답함도 남습니다. 지금은 흐름을 억지로 바꾸기보다는 현재 리듬을 지키는 것이 더 안정적입니다. 연애운, 관계를 풀어보려 할수록 오히려 상황이 복잡해지고 꼬이기 쉽습니다. 집착이나 욕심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을 편안히 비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과도한 욕심을 부리지 않고 현재의 방식대로 성실히 나아간다면 큰 무리 없이 결실을 얻습니다. 변동이 많은 시기보다 오히려 지금처럼 꾸준함을 유지하는 태도가 더 유리합니다. 흔들림 없는 집중력과 묵직한 인내가 재정을 안정시키는 핵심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뱀띠분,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잡으려 하면 오히려 손에 남는 것이 없을 수 있습니다. 욕심을 줄이고 기본에 충실하면 불필요한 손실을 막을 수 있답니다. 연애운, 잠시 흔들리는 일이 있더라도 오히려 그 경험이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정면으로 맞이하는 태도, 솔직하고 당당한 말과 행동이 좋은 흐름을 이끕니다. 회피하지 않을수록 반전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공적인 자리에서는 신뢰와 명예를 얻어 유리하지만 사적인 자리에서는 말썽이나 오해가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대화, 약속, 계약과 관련된 선택에 특히 신중해야 하며 감정적 결정을 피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말띠분, 여러 일들이 순조롭게 성사되는 길한 때입니다. 성과가 분명하게 드러나며 주변에서도 당신의 노력을 인정하는 흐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베풀고 나누는 마음을 지닌다면 그 복은 배가 되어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진심은 결국 상대에게 그대로 전해집니다. 의심과 불신은 관계를 흐르게 하니 먼저 마음을 열고 성실히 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솔직하고 담백한 자세가 사랑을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금전운, 이사, 이직, 역할 변화 등 생활적 변동이 일어나는 때입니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기회나 제안이 들어오며 어려웠던 문제를 해결할 단초가 마련됩니다. 운의 흐름이 열려 있으니 지나친 망설임 없이 결정에 임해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양띠분, 작은 손실이 있더라도 곧 더 큰 이익으로 보상받습니다. 사소한 것에 집착하기보다 대범한 시각을 유지하면 기운이 함께합니다. 넉넉한 마음이 또 다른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연애운, 방심하면 관계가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계기로 관계를 재정비한다면 오히려 한 단계 성숙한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때그때 해결할수록 큰 갈등을 막을 수 있답니다. 금전운, 당장 손에 쥔 것을 귀하게 여길수록 재물의 흐름은 안정됩니다. 감사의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면 예기치 않은 기쁨이 찾아옵니다. 검소함과 배려가 오래 지속되는 풍요를 약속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정신적 통찰과 깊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참신한 생각과 아이디어가 돋보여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습니다. 조용히 준비해온 역량이 드러나며 명예도 따를 것입니다. 연애운, 긴 어려움의 터널이 거의 끝나가며 사랑의 문이 열리기 직전입니다. 그동안 흘린 눈물은 오히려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고 꽃비가 되어 나에게 행운으로 돌아옵니다. 운이 트이는 시기이니 스스로의 마음을 믿고 한 걸음 더 내딛어도 좋습니다.
금전은 확고한 의지와 결심을 유지한다면 마침내 원하는 결실을 얻게 됩니다. 주변의 도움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행운을 부릅니다. 흔들리지 않는 바위처럼 중심을 지킬수록 좋은 재물운이 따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닭띠분, 좋은 때와 어려운 때가 번갈아 나타납니다. 결과에 마음이 흔들릴수록 판단이 흐려지니 일희일비하지 않는 태도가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담담하게 흐름을 지켜본다면 더 악화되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상황이 어지럽고 마음도 복잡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수록 오히려 더 얽히니 무리한 개입은 금물입니다. 잠시 멈추어 감정을 가라앉히고 냉정하게 바라본다면 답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금전은 의욕은 넘치지만 아직 실력과 준비가 충분하지 않아 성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지금은 열정보다 기초를 다지는 단계가 필요하며 계획을 재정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개띠분, 비가 내릴 때는 잠시 머물러 몸을 식히듯 지금은 성급히 움직이기보다는 상황을 관망을 해야 할 때입니다. 무모하게 추진하면 작은 문제가 크게 번질 수 있으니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비록 답답함은 있으나 조금만 더 기다리면 자연스럽게 길이 열릴 것입니다. 연애운, 뜻대로 흘러가지 않아 실망이 따르고 마음 한편이 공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해답을 쉽게 찾기 어려운 시기이므로 상대를 탓하기보다 자신의 진심을 차분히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면을 정리하면 관계의 방향성 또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금전은 기대한 만큼의 성과가 나오지 않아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온 길을 성찰하고 흐름을 재정비한다면 오히려 해결책을 스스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실패가 아니라 조율의 단계이니 서두르지 말고 기본부터 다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 겉은 부드러우나 속은 단단한 외유내강의 기운이 돋보입니다. 지나친 활동보다는 차분히 흐름을 정리하고 내부를 다지는 데 힘을 쏟는 편이 유리합니다.
고요함 속에서 안정이 자리하니 무리하지 않고 스스로의 리듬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좋습니다. 연애운. 바라는 마음이 점차 현실의 문턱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성의와 진심을 보인다면 주변의 조력도 더해져 소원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급함을 경계하고 사랑의 완성은 끝까지 지켜보는 인내에 있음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보름달처럼 풍요가 차오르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이 온전하게 빛나지만 밝음이 있는 곳에 그늘도 있으니 지나친 확장이나 무리한 시도는 삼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현재 안정적 구조를 유지하며 흐름을 지켜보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